저는 이번에 이틀 동안 난지 한강공원에서 열리는 미유페 청년의 날 콘서트에서 국민간식 떡볶이를 팔아봤습니다.
드시러 오세요.
돈 없어도 와. 그냥 줄게.
이게 시급은 그냥 만 원이거든요. 거의 최저시급이죠. 그리고 솔직히 집에서 거리도 좀 있어요. 근데 왜 지원을 했냐? 제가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콘서트, 페스티벌 이런 데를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근처도 안 가봤어, 한 번도. 그리고 또 요즘에 날도 선선하니까 콘서트나 이런 행사, 축제 시, 시즌인가 봐요. 이 관련된 알바들이 굉장히 공고가 많이 올라오거든요. 아니 근데 지금 어디를 가는 거야? 갑자기 피톤치드 뭔데 이거?
사실 저는 그냥 뭐 소규모 콘서트인가 보다 라고만 생각했었는데 라인업을 보니까 어우 뭐야 너무 괜찮은 거예요. 특히 저는 이제 시스타를 보고 자란 세대로서 효린의 라이브를 직관한다? 이거는 진짜 참기 힘들거든요.
와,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미어 터진다, 미어 터져. 아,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언제나 그렇듯 일단은 파이팅부터 넣고 오픈 준비하자고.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뭐 오픈 준비 때가 가장 손이 많이 가고 바쁘잖아요. <laughs> 그리고 어느 정도 준비가 끝나면 그냥, 그냥 즐기면 되는 거거든요, 이 분위기를.
마시고 죽어보자고. 바다 보러 갈래 베이. 사장님, 튀김 좀 튀겨주세요. 오, 시원해.
떡볶이가 진짜 국민 간식인 게 뭐냐면 준비가 끝나자마자 이 더운 날씨에 기다렸다는 듯이 손님들이 이제 방문을 해주시더라고요.
네, 어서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떡볶이 먼저 준비해드릴게요. 네, 맛있게 드세요.
<laughs> 아 진짜. 아 이거 비주얼을 보고 어떻게 참아.
어서오세요. 네, 어서오세요. 떡볶이 하나요? 네, 안녕히 가세요. 떡볶이 맛있습니다.
이날 저 말고 두 명의 엠지 친구들이 같이 일을 했었는데 이십 대 초반에 저랑 한 열 살 정도 차이가 났던 것 같거든요. 세대 차이 진짜 하나도 못 느꼈고 오히려 너무 잘 통해서 아 아직 내가 젊은 친구들이랑 소통이 되는구나 기분 좋은 발견을 했었죠.
진짜 옛날 그 문방구 떡볶이. 문방구, 문방구 떡볶이 모르죠? 아. 음.
이거랑 전혀 상관없는 고깃집하고.
네. 아, 이런 집기 같은 것들을 다, 다 챙기고 다니시는 거예요? 아.
얘들아, 한 번씩 앉는 센스.
It's okay, it's okay. 먼저 쉬세요. 아니, 괜찮습니다. 선배님 먼저 쉬세요. <laughs>
경로 우대도 좋았지만 제일 좋았던 점은 일단 여기가 페스티벌 축제 현장이잖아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사람들의 텐션이 평소에 한 일 점 오 배 정도는 올라가 있어. 진상은 당연히 없고 뒤에서는 라이브로 노래 막 나오지, 막 날씨도 죽여주지, 일하면서 스트레스가 싹 풀리더라고요, 진짜.
여기 일단 분위기가 다 만사가 오케이야. 만사가 오케이. 모든 사람들이 오케이 맨. 아, 수고하십니다. 몬스터 두 개만.
<laughs> 진짜 농담 아니고 여기서 몬스터 한 열 개 정도 갖고 왔거든요. 그래도 일단 오케이야. 열한 개 오케이, 열두 개 오케이.
일단 운동할 때 먹어야겠다.
아, 그렇게 열심히 먹고 일하고 웃고 떠들고 다음 컨텐츠에 대한 영감까지 얻고 있다가
인형탈, 인형탈 알바도 재밌겠다. 아, 콘서트 보고 싶다. 콘서트도 보고 싶은데.
콘서트 콘서트 노래를 부르고 있었는데
뭐지? 아니, 여기 일하는 사람들한테 그냥 주네.
알고 보니까 일하는 사람들한테 입장권을 그냥 나눠주더라고요. 그렇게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다가 어느덧 해가 저물고 거리에 사람들이 하나둘씩 빠지기 시작할 때쯤
오, 뭐야 뭐야 뭐야.
자, 여러분들이 더 많이 불러주실 수 있는 노래예요. 준비되셨죠?
예!
Let's go! S S T T.
빠빠! 베이비!
내 맘 알아. One more time!
빠! 잡아야지. 자, 무료입니다. 편하게 드세요. 편하게 드세요. 더 드세요. 예, 막 양껏 드세요. 양껏. 예. 많이 드세요. 편하게 드세요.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라니. 이게 무료라니. 편하게 드세요. 뭐 몸은 살짝 피곤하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오만 팔천 퍼센트 만족입니다. 오만 팔천 퍼센트. 일 끝나고 이렇게 아쉽고 뭔가 좀 여운이 남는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혹시나 이런 뭐 콘서트 알바 관련해서 해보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강력 추천입니다. 그만큼 즐거웠고 그 마음 정신이 건강해진다. 아무튼 오늘 이번 알바의 한 줄평, 그냥 개재밌다. 누구야? 김나영이야?